안녕하십니까? passion59입니다. 이번 영상은 퇴직하는 그 순간 모든 게 다 끊겼다. 그런데 더 힘든 것들이 있다. 준비했습니다. 코로나가 지나면서 기업들 희망퇴직이 본격화되었죠. 업종 무관, 나이 불문이죠. 특히 40세까지도 희망퇴직 대상이 된 것 심각합니다. 해고, 이 해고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조기 퇴직자들의 삶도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퇴직하니 가뜩이나 노후 준비도 안 되었는데 국민연금 받을 때까지 소득 절벽 기간이 더 길어지면서 생활이 빡빡해졌죠. 젊은이들도 취업이 어려운 상황인데 요즘 퇴직자들 가운데는 생활비 마련하기도 어렵다고 많이들 호소합니다. 사례 들어볼까요? 중견기업에서 관리직으로 20여 년 근무, 경기 한파로 급작스레 퇴직한 47세 A씨. 수십 차례 재취업에 도전해봤으나 현실은 냉혹했다고 합니다. 소득이 끊기는 것 심각합니다. 기술직이면 그래도 고용시장은 좀 나은데 이 관리직이 문제라고 합니다. 녹록치 않은 현실을 받아들일 때까지 계속 시행착오를 겪은 것이 2, 3년. 마음 완전히 비우고 먹고 살 필요한 자격이 뭔지부터 찾았답니다. 요즘 물류 수요가 급증해서 물류회사에서 지게차 운전기사, 몸 쓰는 일 하고 있는데 초보라서 월 200 정도 받는데 과거에 비해 70% 줄어든 월급을 받고 있지만 국민연금 나올 때까지 소득 공백기가 길어 걱정도 되고 이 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도 걱정이라고 합니다. 퇴직 후의 소득과의 단절을 겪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한동안 우울감에도 시달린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퇴직하는 순간에 모든 전화번호는 끊긴다고, 관계가 끊긴다고 말하는 50세 B씨. 퇴직하면 그 순간 전화번호 다 끊긴다는 말 사실입니다. 회사 아무리 오래 다녀도 퇴직하면 대부분 바로 남이 된다고. 가족보다 더 오래, 더 자주 시간을 가졌고 식사를 했고 동고동락을 했는데도 남은 것은 결국 남이었다고. 이 모두 이해관계가 끊어지면서 바로 모르는 사람이 되었다는데 칼로 무 베듯 바로 끊어지는 건 아니지만 퇴직 후 길어야 3, 4년, 어느덧 발길 끊어지고 연락이 끊겼다고 합니다. 이 B씨는 퇴사하게 되면 돈이 끊기는 것도 그렇지만 매일같이 술 마시고 진지한 속 얘기도 나눴던 동료들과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인연이 끊기는 게 참 씁쓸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례 들어볼게요. 또 회사에서 갑자기 나가라 해서 급 퇴직한 49세 C씨. 말이 좋아서 희망이지 희망은 기업들이 희망하는 퇴직인 거죠.
아침에 집에서는 나왔지요. 갈 곳이 없었다고 합니다. 오늘도 여기저기 소득원을 찾아 기웃거리고 있다는데요. 얼마 전엔 주유소에서 주유하는 일을 했었는데 이마저도 셀프 주유소로 바뀌면서 그만두기도 하고 현재는 퇴직금 털어 개인 용달할까 알아보고 있다는데 지금은 짧은 계약직, 실업급여, 또 짧은 일, 실업급여 이렇게 반복으로 버티고 있으나 주 소득원이 끊기니 아이들 교육비에 생활비는 한참 많이 들어갈 시기인데 앞을 보니 어둠만 가득하다고 합니다. 자, 실업급여를 받는 50대 이상이 코로나 전에 비해 40% 이상 늘어났죠. 노후 준비가 된 퇴직자는 10명 중 1명에 불과하다는 조사 결과도 있죠. 심각한 현실인데 퇴직 후 당장 생활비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거의 60%에 이르고 있습니다. 퇴직자 절반 이상이 생활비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 또 퇴직 후 재취업 성공률은 절반에도 못 미치고 재취업을 한다 해도 70%는 2년을 못 채우는 게 현실입니다. 공통적인 것은 이런 걱정들로 이 걱정들이 공포 수준이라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 걱정 자체가 오히려 극복하기 정말 힘들다는 것이죠. 또 최근 조사에 따르면 은퇴한 베이비부머들의 소득 수준을 보면 소득 하위층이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2022년 말 기준으로 소득 1분위 가구소득이 월 113만원, 2분위 가구소득이 월 270만원인데요. 1분위가 31%, 2분위가 21%로 1, 2분위가 52%나 됩니다. 은퇴한 베이비부머, 소득 하위층이 절반을 넘어선 거죠. 자, 퇴직 후에도 삶을 온전히 개인이 책임져야 하는 게 우리나라의 현실이죠. 더 적극적인 방식으로 일자리, 퇴직자들이 퇴직 후 삶에 대해 책임을 갖고 역할을 다하는 진정성 있는 정책 실행이 이루어져야 할 중요한 시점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퇴직하는 그 순간 모든 게 다 끊겼다. 그런데 더 힘든 것들이 있다. 참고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십시오.